대구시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84코너 대지 49평, 연면적 54평, 건평 29평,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1층에는 점포 2칸, 2층에는 방 3개, 욕실 하나, 거실 겸 주방으로 빠져 있습니다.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로 바깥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평당 1300에서 1400대 잡혀졌고 인근 실거래가는 2013년에서 2019년까지 1400에서 3700까지 잡혀져 있습니다. 실거래가로 볼 때 평당 1300에 진입해서 재테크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서쪽으로 주차 한 대, 남쪽으로 주차 한 대, 각 두 대를 주차 가능하지만 공부상에는 주차장이 없습니다. 현재 먹자거리로 만들어져 있어서 1층에 실거주와 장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2층에는 낡고 노후화가 진행되어 리모델링을 요하는 실정입니다. 김광석 거리에서 재테크로 추천합니다.